구독. Hi hi.
아이스 나라.
아, 8시 30분까지라 해가지고 안 늦게 왔어요.
아, 나란히 아쉽게도.
네? 뭐가 벌써 뭐가 아쉬워.
<laughs> 아, 요즘 배그판에서 잘 안 보이던데 나랑님. 배그를 버린 게 아닌가라는 약간 의심.
아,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 공 차고 왔어요.
피파 사랑단이셔?
아이, 피파 사랑단 아니고 배그 사랑단인데 잠깐 놀러 갔다 온 거지.
응. 아니 근데 저번에는 뭐 1위 사랑단도 있다가, 아니 뭐 던파 사랑단도 하고 메이플 사랑단도 하고 배그 사랑단도 하고,
근데 제가 배그 사랑단인 이유가 돌고 돌아서 배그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그럼 박쥐 사랑단이네요?
아이, 아니죠.
<laughs> 아니 이게 진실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 같은데.
아, 배그를 제일 사랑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게임을 하다가도 배그가 생각나서 다시 배그로 오는.
최근 플레이 시간 본다.
보세요, 보세요.
아 진짜? 키는 순간 돌이킬 수 없어요 나랑님. <laughs> 숫자가.
아, 그 최근이 언제까지 나오는 거죠?
<laughs> 아니 나랑님 나랑 스팀 친추가 안 돼 있나?
아!
잠시만.
아, 이걸 친출 안 했어?
나랑님 나 친삭했어?
가짜 친구야?
우리 가짜 친구의 나랑님 친삭했네. 안 뜨는데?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짱친이라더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배그 다 갖다 버리는 거 보고 알아봤어. 다 갈아였구나. 친구마저도 갈아였어.
<laughs> 무슨 소리야.
거기서 또 새로운 친구 만났겠지. 난 사실 피파 사랑단이야 이러면서.
아, 근데 거기서 자꾸 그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배그 대회를 한번 열어줬으면 좋겠다고.
나랑님 그 개고생을 해놓고 또 <laughs> 또 하고 싶어.
그니까 우리 그때 얼마나 고생했냐고.
그 미르다열 쌤이랑 나랑님이랑 그때 와 이거 다시는 안 한다 이러면서 그 고생을 해놓고 또 하고 싶어.
얼마나 고생을 했냐고. 근데 그게 참가한 사람들은 되게 재밌었나 봐요.
진짜 고생 많이 했. 또 하고 싶은 사람이 연락하면 안 될까? <laughs>
아니, 그게 근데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
차차서 리포? 그래서 또 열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저요? 블루님이 한번 여시죠?
무슨 말, 나 안 해. <laughs> 나 힘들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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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요새 바쁘시긴 해. 그 최근에 광고도 찍으셨잖여.
아, 자유시간 드셨나?
아, 자유시간 먹었죠.
김블루 프린트 된 거 확인하셨음? 키링 받았음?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제가 그거 아빠한테 줬거든요? 근데 아빠가 이 청년은 누구니?
어어어.
이랬어요. <laughs>
이 청년은 뭐라 했어? 뭐라 했어?
아이, 셀럽이야. 이랬어.
셀럽이야.
<laughs> 셀럽이야.
아니,
이랬지.
많이 띄워주네.
아니, 셀럽이지.
오케이, 너 배그 사랑단이야.
아이, 맞지.
맞지? 인정이야. 나 부스 뜨면 얘기 좀요.
부스스 상향됐나요?
아니 이거 배그 노잼단 아니야 이거. 점점 모르는데 이거.
아이, 아니요.
그 부스스 뭔데 방금 발언 아닙니까 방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헤드쇼트 봤다 안 봤다 최근에.
전배시를 보는 블루님을 봤어요.
<laughs> 아니 어그 어이?
<laughs> 어, 뭐야?
뭐지 저 친구 스치지도 않았어 총알이.
그니깐요.
<laughs> 아니 사실 그냥 무서웠던 게 아닐까?
놀랍게도.
그 치와와 같은 거.
놀랍다. <laughs> 치와와처럼.
털려 있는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누가 왔는데? 근데 이건 부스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2층. 여기 2층. 와 거기 잘 막으면 어떡해요?
피피피피.
<laughs> 나랑님이 쓱 나가면 제가 총으로 제 한 명을 닦아볼까요 그러면?
어? 한번 제가 그럼 나가는 척 해봄. 연기.
하나 기절.
나이스. 죽였어. 기절, 기절.
뭐야? 나이스. 어디 방이야? 어디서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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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창문에 있었어.
아하하!
아하! 안 되지.
이 녀석 이 녀석. 비밀 지하 창고였어. 뭐야?
이야. 근데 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첫 번째 창문에 수류탄 하나, 두 번째 창문에 수류탄 하나, 세 번째 창문에 수류탄 하나 이렇게 던지.
이 정도 <laughs> 근데 그래서 잡았어.
근데 잡았어. 레전드.
그게 중요한 거야. 잡았어.
좋은데요? 맛있는데요?
좋은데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갈까요?
갈까요? 갈까요? 어이 뭐야 이거. 챙겨주고.
갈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동태를 살필게요. 없어, 없어, 없어. 어?
여기 있는데?
맞다, 맞다.
아픈데? 괜찮아요?
오, 나 개피, 개피, 개피. 저 피 좀 채울게요.
1평집도 있어. 아, 2층 창문. 기절.
오!
Let's go?
가죠? 던집니다. 수류탄.
얘 필! 1층. 그리고 2층에 있어. 2층에 피 채우고 앉아서.
아, 차 때문에 안 들어가죠?
나이스!
죽였어.
그냥 특대비.
오늘 폼 좋은데요, 저?
좋았어요. 오늘 좋은데요? 뭐야?
<laughs>
사람 아니지? 죽일까? 죽이죠? 할 수 있죠?
자신 있어요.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안 돼! 나이스! 대블루.
할 수 있잖아. 이 집에 있다는 건. 잡으러 가자. 이건 진짜 잡으러 가야 된다.
뭐야? 뭐야? 나도 쐈는데.
1층에 있다. 친구 한 명. 이제 샷건이야. 필.
안 돼! 아하, 블루자.
자, 들어가 살아. 까비.
아, 이게 안 맞아? 어?
나이스. 엉덩이 꼭? 아! 나이스. 친구 좋았어.
어?
친구 좋았어. 블루존 수류탄이야.
아, 뭐야, 여기 창문으로 맞는 각이 나오네.
아.
아, 안 돼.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죽일 수 있겠어요?
창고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나?
바로 터졌는데요?
나 한 명 잡았는데. 아이, 한 명 잡아줘야지. 까비.
아, 근데 제가 그 보조석에 있어서 제가 몸빵 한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000인데?
그니까 몸빵 한 거죠.
진짜 몸빵만 했네? 총은? 네, 꽝 할 데 없나? 어디야, 이거? 지하가 뚫린 것 같거든요?
어?
막아버리고?
개피, 개피, 개피. 두 대 맞췄어. 나이스.
아!
哎你妈！你又被撞死！
아, 욕한다, 욕한다.
<laughs> 친구인이 많이 왔어.
많이 났어.
친구인이 많이 왔어. 이쪽까지 와, 이쪽까지 와.
화 많이 났어.
위 왔다, 위 왔다.
아, 저기 있구나.
응?
어? 뭐야? 쟤가 아니었나? 어이? 어, 나이스.
친구 어딨어?
한 명이 안 보여요. 근데 제가 걔한테 죽었거든요?
여기서 안 나가? 나 여기 구상 짱짱 많아. 심리전을 걸어버려. 비상호출도 걸어. 이러면 어쩔 건데.
<laughs>
저 친구의 10까지 훔쳤어.
화 많이 났다. 화 많이 났다.
이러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화 많이 났다.
야, 너 친구 집 쩔더라.
너 친구 간다.
<laughs> 온다, 온다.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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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다 화났다.
화 많이 났다. 화 많이 났어.
나 이 친구 집 가지고 포친키 들어갈 건데?
<laughs>
<laughs> 아니, 살릴 거면은 포친키까지 쫓아오던지.
이것이 자유시간의 남자?
오!
오, 오, 어? 하지만 저 친구도 이 집은 수고하지 못할 거야.
아, 그치, 그치. 정말 위험한 데 꽂아놨거든.
정말 위험한 곳에서 죽었기 때문에.
나란이랑 게임하면은 이제 왜 이렇게 이제 게임이 이상하게 풀리는지 모르겠어.
<laughs>
정상적으로 안 풀림.
재밌는데요?
내가 재밌는데요?